안녕하세요, 정크입니다. 오늘은 베놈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자 마지막 작품으로 알려진 베놈 라스트 댄스 리뷰할 예정입니다. 어, 사실 그렇게 할 말이 많은 작품은 아닙니다. 이 작품에 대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기조로 흘러가고 있는지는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래도 뭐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이 영상이니까 저의 생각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만약에 이 작품을 보고 리뷰를 보실 분들이나 스포일러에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게 눌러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간단한 팁을 조금 드리자고 한다면 쿠키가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 뭐 보고 나오시는 게 베스트겠지만 어, 저는 안 보고 나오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엔딩 크레딧이 한 십 분 정도 되나? 더 넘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길어요. 되게 긴데 그 긴 기다림 끝에 던져주는 게 어, 이걸 보자고 내가 앉아 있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서 안 보시는 것도 건강한 정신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장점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어, 이제 알파이자 오메가인 그런 부분은 바로 에디와 베놈의 관계성이겠죠. 아무래도 이 두 캐릭터가 일 편부터 그 함께 몸을 공유하면서 많은 사건을 겪었고 많은 일을 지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두 캐릭터의 케미가 폭발하는 지점이 있죠. 그리고 이번 작품에서는 이런 둘이 헤어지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캐릭터를 응원했던 사람들에게는 나름 어떤 감동의 포인트가 있는 지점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캐릭터의 케미로 일 편과 이 편을 재밌게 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삼 편도 재밌게 볼 수 있을 거고요. 저는 뭐 이제 이 편보다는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름 볼거리도 있었고 아까 말씀드린 이 두 캐릭터의 케미스트리 이런 부분을 보는 게 가장 즐겁긴 했어요. 그래서 만약 버디 무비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브로맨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베놈과 에디 두 캐릭터가 티격태격하는 모습이 좋았던 분들은 이번 작품을 보시면서도 충분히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인 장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제 뭐 팝콘 무비 혹은 킬링타임용 무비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약간 뇌 빼고 보면 재밌는 그런 지점들이 좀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는 약간 베놈에게 뇌를 먹힌 것처럼 아예 뇌를 삭제하고 봐야 되는 뭐 그런 부분도 존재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예고편에서도 나왔던 베놈이 말을 이제 조종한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은 꽤 액션성도 좋고 볼거리도 훌륭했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높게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작품의 단점은 무엇인가? 많고 많은 약점 중에 그래도 가장 큰 거 한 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바로 캐릭터가 상당히 소비적으로 사용된다는 점에 있어요. 일단 최종 보스이자 symbiote의 창조주 널, 스파이더맨 세계관에서는 나름 또 우주적인 존재고 마블에서도 꽤 강자에 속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얘가 나온다고 하니까 오, 삼 편답게 조금 막 큰 스케일, 널과의 전투, 그리고 원작에서 봤던 막 날개 달린 베놈 이런 게 나오겠구나 하면서 막 기대를 했는데 어, bluffing, 어, 쉽게 말해 뻥카입니다. <laughs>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원의 타노스 정도의 분량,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어, 있다, 그리고 앞으로 좀 활약할게, 이런 걸 좀 예고하는 느낌으로 나와서 어, 이번 작품에서 널과 관련해서 뭔가 보여주는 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이 상당히 아쉽고 어, 시리즈의 마무리라고 하기에는 스케일을 상당히 줄여놓는 결과를 또 초래하게 됩니다. 이 널을 대신해서 어떻게 보면 메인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그의 수하 제노페이지라는 괴물이 등장하는데, 뭐 이 괴물이 캐릭터성이 되게 좋은 것도 아니고 처음에는 막 되게 개떼같이 약간 스타로 치면 저글링처럼 막 그 물량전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근데 정작 영화에서 활약하는 이 제노페이지는 거의 한 마리고 나중에 후반에 가야 뭐 두세 마리 더 나오는 거의 뭐 그 정도라서 상당히 실망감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 주변에 있는 박사들도 그 뭐야 라스 이판이 연기하는 히피 가족들, 그 모든 게 이게 삼 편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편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왜 나왔지? 특히 이제 그 전편에 패트릭 멀리건, 어, 그 아저씨가 희생되는 부분이 제일 커요. 톡신 같지도 않고 메신저랑 그 다음에 일 차 방어선 뭐 요 정도로만 사용되고 있는 어 그런 뭐 비운의 캐릭터로 등장하게 돼서 뭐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아쉽게 느껴지죠. 그리고 뭐 다시 한번 그 메인 빌런으로 나오는 그 제노페이지, 아 그 캐릭터도 뭔가 막 더 특별한 이렇게 능력이나 아니면은 뭔가 에이리언 같은 그런 공포성을 줬으면 좋겠는데 휴롬이에요. 휴롬 믹서기로 나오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새로운 symbiote들도 완전히 몰개성으로 나옵니다. 아까 전에 말했던 패트릭 멀리건의 톡신처럼 그냥 진짜 이름도 잘 모르겠고 뭐 한두 캐릭터는 이제 원작에 나오는 캐릭터랑 대입해서 아 얘는 얘인가 보다 뭐 이러면서 볼 수는 있겠죠. 어 근데 그게 그렇게 뭐 이렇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캐릭터의 사용성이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있고, 저는 이게 이 영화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차라리 그 뭐야 앤 웨잉이나 다시 나오게 하지. 아 진짜 짜증나. 단점보다는 정말 보기 싫었던 장면인데 극장에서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오랜만에 했습니다. 첸 아줌마랑 춤추는 장면을 보면서 너무 아쉽더라고. 그 장면은 스파이더맨 삼 편에 나왔던 라이트닝 댄서를 보여줬으면 차라리 그런 연계성 때문에 웃기라도 했을 것 같은데 이 장면은 도대체 왜 들어갔지? 싶은, 어, 요거는 좀 머리를 잘 썼네 했던 부분은 바로 멀티버스를 이용한 어, 그런 허점 공략이었습니다. 그 마법사 아저씨 치웨텔 에지오포를 캐스팅해가지고 멀티버스의 모르도 아니냐 이런 느낌으로 조금 몰아갔던 부분이나, 아니면 이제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 때 베놈에게서 떨어져 나온 symbiote를 한 번 더 보여주면서 그 마블 세계에 남겨진 베놈 조각은 그대로 있다라는 걸로 나와서 앞으로 이제 스파이더맨 시리즈가 진행되면서 다시 한번 베놈이 등장할 수 있는 여지는 남겨둔 부분이 나름은 머리를 썼다고 생각하는 부분, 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여담으로는 이 오에스티가 생각보다 아는 노래가 많이 나옵니다. 퀸의 Don't Stop Me Now나 아바의 댄싱 퀸, 데이비드 보위의 Space Oddity 같은 여러분들이 좀 들어보면은 어, 이 노래 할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노래들을 들으면서 뭐 추억에 젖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약간 유치하게 쓰이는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호불호가 좀 갈릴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엔딩에서는 야, 약간 좀 미국 엠티비 감성? 엠티비가 한참 실험적일 때가 아니라 약간 옛날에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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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때 이천 년대 초반 감성 같은 어, 그런 <laughs> 느낌으로 연출되는 샷들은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해서 어, 그런 걸 좀 여담으로 이야기를 해보게 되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작품의 굿즈들이 상당히 잘 나왔더라고요. 포스터나 뭐 아트카드나 이런 것들이 꽤 예쁘게 잘 나와서 만약에 아직 여러분들이 가는 극장에 수량이 좀 남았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것들 좀 잘 챙겨가지고 그런 거라도 좀 이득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베놈 라스트 댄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한 줄 평과 그리고 별점 대신 항상 주고 있는 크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제가 크점을 어, 되게 짜게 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크점을 다섯 개로 표기를 하고 있지만 다섯 개의 만점이 나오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개가 거의 이제 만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개만 돼도 꽤 재밌는 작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로 한 줄 평과 크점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삼 부작으로 끝냈잖아. 한잔해. 크크.